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세로 백 일간 이 기도문을 들으세요. 마음이 흐르면 복도 흐릅니다. 돼지띠인 당신에게 풍요의 파도가 찾아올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물처럼 조용히 북쪽의 하늘을 바라보며 앉았습니다. 돼지띠로 태어난 나는 재물의 기운과 친하고 복을 품고 사는 사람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하늘이시여, 이제는 저에게도 흐르는 복이 쌓이는 기쁨이 머무르게 하소서. 저는 나누고 싶습니다. 제 몫 이상을 바라기보다 지금 이 시기 저에게 꼭 필요한 복이 머물게 해주십시오. 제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편안한 삶, 사람들과의 따뜻한 인연, 그리고 소박한 꿈을 이루는 힘입니다. 이 물 위에 제 마음을 띄웁니다. 복이여, 흐르지 말고 이 마음에 닿아주세요. 북쪽 하늘이여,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해 주세요. 돼지띠의 기도는 욕심이 아닌 믿음과 감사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도문을 매일 백 일간 들으세요. 마음에 물이 고이면 그 위에 복이 비칩니다. 돼지띠인 당신은 이미 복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모아 그 복을 현실로 부르기만 하면 됩니다.